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에 열두 지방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벤훌이요, 마가스와 사알빔과 벧세메스와 엘론 벳하난에는 벤데겔이요, 아룹봇에는 벤 헤셋이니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 아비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스안 온 땅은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가 맡았으니 벳스안에서부터 아벨 므홀라에 이르고 욕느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라못에는 벤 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놋빗장 있는 육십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롯에는 후새의 아들 바아나요 잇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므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 한 사람만 지방 관장이 되었더라. 아멘. 일본의 아키모토 하사오라는 회장이 세운 건설업체가 있습니다. 바로 헤이세이 건설입니다. 이 회사는 다른 건설회사와 달리 목수와 기술자를 정직원으로 채용하는 특이한 회사입니다. 처음에는 열 명의 목수를 정직원으로 채용했는데 지금은 정직원 오백 명 중에 이백 명이 목수와 기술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 전 아키모토 하사오 회장은 건설 회사들이 비용 절감을 위해 필요한 때만 목수와 기술자를 불러 도급을 주고 건물을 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수와 기술자들의 생활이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일이 있을 때는 목수와 기술자들이 돈을 벌어가지만 일이 없을 때는 마냥 놀아야만 했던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목수와 기술자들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줄어들고 건설업계를 이탈했습니다. 아키모토 하사오 회장은 이것이 나중에 일본 건설업 전체에 큰 문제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래서 목수와 기술자들을 정직원으로 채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주변에서는 무모한 시도라고 다 욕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이십 년간 꾸준히 목수와 기술자들을 정직원으로 채용하면서 헤이세이 건설은 가장 실력 있고 탁월한 목수와 기술자들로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헤이세이 건설을 통해 짓는 건물들은 가장 신뢰할 만한 건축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헤이세이 건설은 일본 건설 회사들 가운데 가장 좋은 회사가 되었고 인정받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키모토 하사오 회장이 성공한 이유는 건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목수와 기술자들을 그저 건물을 지을 때만 잠깐 필요한 소모품으로 생각하지 않고 일본 건설의 미래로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날품팔이 조직을 정직원 조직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랬을 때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일본 건설사들 가운데 가장 좋은 건설회사로 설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솔로몬 왕국의 지방 조직과 지방 관료에 대해 기록해 놓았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열두 개의 행정조직으로 나누고 그 행정조직에 열두 명의 지방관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열두 명의 지방관장으로 하여금 일 년에 한 달씩 왕과 왕실에 필요한 양식을 공급하는 책임을 맡겼습니다. 칠 절을 보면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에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리고 이어지는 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열두 개 지방의 구역과 그 지방을 관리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벤훌이요, 마가스와 사알빔과 벳세메스와 엘론 베타난에는 벤데겔이요, 아룹봇에는 벤헤셋이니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그러니까 솔로몬이 다스리던 이스라엘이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부강하고 평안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나라의 행정조직을 탁월하게 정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에 나라를 열두 개 구역으로 나누고 각 구역에 지방관장을 임명한 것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국가 운영의 효율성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 예루살렘에 있는 왕이 열두 명의 지방관장을 통해 이스라엘 구석구석의 상황을 파악할 수 있었고 통제할 수 있었습니다. 중앙 집권적인 통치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국가 운영에 필요한 세금을 효율적으로 징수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왕실과 가까운 지방에서는 세금을 많이 거두고 멀리 있는 지방에서는 세금을 적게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나라 전체를 열두 개 구역으로 나누고 지방관장과 인력을 조직적으로 배치하면서 왕실과 가까운 지방이나 멀리 있는 지방이나 다 같은 원칙으로 세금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일 년에 한 달만 왕실에 필요한 양식을 공급하게 함으로써 백성들의 부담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열두 개 구역에서 한 달씩만 왕실의 양식을 책임지면 나머지 열한 달은 그 부담에서 제외될 수 있었습니다. 또 각 구역이 양식을 공급하는 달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행정조직의 변화가 백성들의 조세 부담을 줄였고 부역을 예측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결국 이스라엘 전체의 안정과 풍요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이스라엘 전체의 행정구역을 효율적으로 개편함으로써 중앙 집권적인 조직의 틀을 마련했고 조세의 효율성과 형평성을 확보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모인 곳은 어디나 효율적인 질서와 조직을 잘 갖추어야 합니다. 행정이 좋아야 합니다. 그럴 때 구성원들이 피곤하지 않고 서로 다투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에 보면 모세를 따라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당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방불한 존재로 여겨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렸고 홍해를 갈랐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제가 생기면 다 모세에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세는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하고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느라 화장실 갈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모세가 모든 일을 다 혼자 처리하다 보니까 마냥 모세 옆에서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모세도 피곤하고 백성도 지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뭐라고 조언을 했습니까? 이렇게 백성을 관리하는 것 아니다. 행정 조직을 바꿔야 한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드로가 모세에게 조언한 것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새기고 그 법에 따라 살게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능력 있는 사람들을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세워 그들로 하여금 백성들의 작은 문제를 처리하게 하고 진짜 큰 문제만 모세가 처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나라의 질서와 조직을 잘 만들고 능력 있는 사람들과 역할 분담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모세는 이드로의 조언을 듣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랬을 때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서정연하게 효율적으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모인 곳은 반드시 질서와 조직이 잘 갖추어져야 합니다. 행정이 탁월해야 합니다. 그럴 때 모두가 편안하고 불필요한 갈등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옛날 목사님들이 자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설교가 좋으면 교회가 은혜롭고 행정이 탁월하면 교회가 평화롭다. 공동체의 안정과 평화는 행정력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어떤 공동체든지 내부의 질서와 조직을 효율적으로 잘 만들어야 합니다. 탁상 행정이 아니라 구성원들의 피부에 와닿는 좋은 행정을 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솔로몬처럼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일터에서나 질서와 조직을 지혜롭게 만들고 좋은 행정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평안하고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